세계적 명품 브랜드 샤넬. 하지만 요즘 국민들 눈엔 이게 명품이 아니라 논란의 로고입니다. 먼저 김건희 여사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최근 검찰 수사선상에 오른 샤넬 가방 의혹. 통일교계 인사가 가방을 전달했고 이를 수행비서가 다른 제품으로 교환했다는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김 여사 측은 난 받지도 본 적도 없다며 완강한 부인. 하지만 국민들은 묻습니다. 정말 몰랐을까? 왜 하필 샤넬일까? 수사는 진행 중이고 여론은 냉랭합니다. 어디를 가나 따라붙는 가방 그림자. 명품이었지만 지금은 정치 리스크의 상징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번엔 김정숙 여사로 시선이 옮겨갑니다. 2018년 프랑스 국빈 방문 당시 착용한 샤넬 한글 트위드 재킷. 한글이 직조된 특별한 디자인으로 문화적 의미까지 있었다고 알려졌죠. 하지만 이 역시 논란을 피해가진 못했습니다. 이거 구입한 거야? 대여야? 청와대 돈 쓴 거 아니야? 여론은 의심했고 검찰은 수사에 나섰습니다. 결론은 무혐의. 샤넬에서 무상 대여했고 착용 후 반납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일부 국민들의 눈엔 여전히 명품 이미지 정치라는 불편한 잔상이 남아 있습니다. 결국 두 사람 모두 샤넬 앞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 한 명은 검찰청 문턱을 드나들고 있고 한 명은 무혐의지만 여전히 눈총을 받고 있는 현실. 국민들은 묻습니다. 당신들이 샤넬을 입고 드러낸 건 품격인가 사치인가? 누가 진짜 고급진 사람이고 누가 가방에 끌려다닌 사람인가? 명품은 같았지만 두 영부인 모두 국민들의 차가운 시선을 받고 있는 요즘. 샤넬이 그저 브랜드가 아니라 국민의 불신을 비추는 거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명품보다 품격이 궁금한 뉴스 충청메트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